안녕하세요, 라이트포유입니다. 귀마개, 귀덮개, 뭐 이어머프, 뭐 다양하게 불리우는 이런 청력보호구 같은 경우는 특수한 환경이 아니라면은 보통 쓰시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. 귀마개 타입이 편한 거는 이호섬을 꼽았다 뺐다 하지 않아도 되고, 이렇게 그냥 헤드폰 쓰듯이 착용을 했다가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벗을 수도 있고, 쓰고 있는 상태에서는 소리가 좀 잘 안 들릴 수가 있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누가 말을 걸면은 이렇게 살짝 올려서 뭐 대화를 하고 다시 이렇게 쓰고. 젊었을 때는 괜찮았어요. 근데 나이가 들면서 왠지 공사 현장의 그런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귀가 따갑거나 청력도 좀 안 좋아지는 것 같고, 장시간 이어지면은 또 신경도 좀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헬베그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. 사실 이 브랜드는 예전부터 제가 지켜보고 있었는데 국내 수입이 안 됐었다가 기본 모델을 중심으로 판매를 시작을 했더라고요. 전동공구를 가지고 작업을 했을 때 소음은 어느 정도나 줄여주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, 제품도 살펴보고 착용했을 때 느낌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음 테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마이크를 말할 때처럼 하고 있다가 귀마개 안쪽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정밀 테스트는 아니고 간단하게 어? 아, 저런 느낌이겠구나, 이런 정도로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임팩 테스트입니다. 사용하는 환경이나 작업 방식에 따라서 임팩의 소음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죠. 예전 한 십 년 된 모델이다 보니까 임팩 소리가 엄청 커져서 요즘에는 이제 좀 안 쓰게 되는데, 나사를 한번 박아 보면서 테스트를 해볼 거고, 아, 소리가 엄청 시끄럽죠. 목재 작업인데 금속에다가 또 임팩 쓰면 소리가 좀 더 크다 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, 자, 안쪽에다가 지금 마이크를 집어넣고요. 어떻게 좀 잘 비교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. 착용하지 않을 경우는 임팩이 때리기 시작하면 귀가 되게 따가운데, 이 소음이 엄청 줄어들지는 않은데 그 따가운 소리들을 없애주고 고음은 좀 깎이고 중저음 정도만 들리다 보니까 소음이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. 모델도 세 가지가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일 단계고 이 단계, 삼 단계 이렇게 갈수록 좀 더 소음을 줄여주니까 정확히 비교하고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한번 착용을 해보시고 구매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삼 인치 그라인더로 파이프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
뭐 그냥 자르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금속에 그라인더를 갖다 대면은 엄청 고음이다 보니까 이런 작업 그냥 무방비로 하면은 스트레스를 좀 엄청 받을 수가 있어요. 확실히 고음을 많이 없애주다 보니까 소리는 들리기는 하는데 귀가 되게 편한 그런 느낌입니다. 그라인더 금속 작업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파이프 같은 경우를 뭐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뭐 깡깡깡 뭐, 뭐 치는 뭐 작업도 많이 할 수가 있는데, 이럴 때도 사실 이제 고음 때문에 귀가 좀 많이 아프잖아요. 고음을 많이 없애주고 중저음은 그냥 좀 볼륨을 낮춰준다, 이런 느낌입니다. 해머드릴은 그냥 뭔가 작업하지 않고 그냥 무부하 시에도 이렇게 좀 소음이 크잖아요. 벽돌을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확실히 고음 부분이 많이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귀에 부담이 덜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, 중저음 부분의 소리만 좀 볼륨이 약하게 해서 들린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기 쪽에서는 앙카 작업이나 홈파기 같은 경우에 소음이 크게 나는 작업일 수가 있는데, 그런 작업을 할 때는 귀마개를 끼고 작업을 하면은 상당히 더 좋을 것 같고, 뭐 귀에도 뭐 먼지 같은 것도 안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. 물론 뭐 헬베그 제품이 아니더라도 뭐 쓰리엠이나 뭐 기타 다른 브랜드에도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여러분이 좀 적절하게 선택을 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, 아무래도 이 스웨덴 유럽 감성을 좀 가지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헬베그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매를 해서 오픈을 하면은 살짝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그냥 이렇게 본품이 비닐 포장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이대로 들어있더라고요. 이쪽 부분이 유광인데 이쪽에 좀 먼지가 좀 묻어 있을 수도 있고, 저도 실제로 조금 묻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손을 이렇게 닦았고, 이런 부분에 종이로 인해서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을 수는 있으니까요. 구매하시는 분들은 미리 한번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테레오 헤드폰이 아니고 단순히 이제 귀마개다 보니까 엘이나 알, 좌우측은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냥 편안하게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희끗희끗 보이는 부분 있죠? 이게 이제 하나씩 탁탁탁탁 걸리면서 미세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두상에 맞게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봄, 가을, 겨울에는 괜찮은데 여름에는 사실 이런 귀마개를 쓰면은 이쪽 부분에 땀이 많이 차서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고 이 부분이 벗겨져서 지저분해 보이고 계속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분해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아직은 이 부품만 따로 팔지는 않는 것 같은데 차후에는 요것만 구매해서 끼워주면은 항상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의 장점이지 않을까 합니다. 끝에 쪽 있잖아요. 여기를 손톱으로 네, 꾹꾹꾹꾹 눌러보면은 딱딱딱 하면서 이렇게 끼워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. 한 바퀴 쭉 해서 손톱으로 해서 눌러주시면은 쉽게 이제 조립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안쪽은 스폰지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교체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여러 가지 모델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의 컬러가 바뀌니까요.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머리에 닿는 부분도 교체가 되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으니까요. 뭐 머리에 땀이 많이 난다거나 하면은 이 부분도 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소모품만 교체를 하면서 쓸 수가 있다는 게 잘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입니다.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게 되어 있거든요. 이런 경우는 이렇게 딱 잡고 한쪽 귀만 이렇게 막은 다음에 이 반대편 귀로 뭔가 좀 자세하게 어, 들어야 될 때는 이렇게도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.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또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. 모델 일, 모델 이, 모델 삼 이렇게 해서 이제 데시벨 소리의 크기의 정도에 적합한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유럽 감성 스웨덴의 헬베그로 귀를 좀 보호하는 생활을 좀 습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착용하는 순간 peace of mind, 네. 마음의 평화, 귀의 평화 이런 거를 좀 느낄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착용하실 때 이 귀마개의 높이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두상에 맞춰서. 근데 이거를 너무 아래쪽으로 내려서 착용을 하면은 목 뒤에 있는 이 근육까지 살짝 눌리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장시간 착용하면은 이 부분에 눌리는 것 때문에 좀 불편할 수가 있다 보니까 최대한 내리지 말고 살짝 올려서 착용을 하셔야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, 이 상태에서 누가 말을 건다 그러면은 이렇게 또 올리면 귀찮잖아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만 한쪽만 바로 위로 올려서 사용을 하시고, 어, 이 뒤쪽으로 하면은 벗겨질 수가 있고 앞쪽으로 하게 되면은 또 이런 비주얼이 나오다 보니까 조금 이상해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올렸다가 뭐 이렇게 내렸다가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모자를 쓰고 있을 때 비주얼은 좀 이런 느낌, 모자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쓰면은 또 이런 비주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
아무래도 좀 모자를 착용하지 않고 있으면은 이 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뭔가 좀 이상해 보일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후드티를 쓰고 있을 때 비주얼은 좀 이런 비주얼이 나오고요. 모자를 쓰고 후드를 이렇게 뒤집고 있을 때는 이런 비주얼이 나옵니다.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드린 비주얼이 실제로 내 상대방이, 내 동료가 혹은 고객분이 나를 바라보는 모습이 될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셔서 좀 더 이렇게 멋지게 코디하시면서 착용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헬베그 브랜드에도 정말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 한 번에 전부 수입하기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었을 것 같고, 기본 모델을 일단 판매를 시작해 보면서 여러분들의 관심도가 만약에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면은 더 기능성이 있는 모델들도 국내에 입고되지 않을까 합니다. 청력이라는 거는 한번 망가지면은 되돌리기 쉽지도 않고, 물론 뭐 삼, 사십 대 젊었을 때는 그냥 뭐 하더라도 조금 조금씩 청력에 문제가 생기면 칠십, 팔십 대 돼서 나이 먹고 보청기를 껴야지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작업하시는 여러 프로분들도 젊었을 때부터 내 몸도 소중하게 관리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